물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입금해드렸습니다. 들어왔나요? 확인 한번.
보냈다고 하세요.
첫날에 바로 오더 플러스 한 달 물량.
첫날에 바로 오더를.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바로 시작하자마자 수익이 났어요. 신기했죠? 전혀 제가 상상을 못했는데 바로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이게 가능할까? 아니면 나도 뭔가 하고 싶은데 할 만한 게 있을까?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마시고 이 부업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부산에서 입문자 강의를 성공적으로 마친 후 감사하게도 몇몇 수강생분들께서 추가 강의에 대해 문의를 주셨습니다. 에어님도 간단한 교육을 해보면 좋겠다고 권유해 주셔서 이번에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 간단한 커리큘럼은 기초적인 AI 사용 방법, 챗GPT를 사용한 글쓰기 방법, 미드저니 사용 방법, AI를 이용하여 블로그 수익화하는 방법, AI를 이용한 브랜딩 블로그 글 쓰는 방법, 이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제 강의 목표는 최대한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월 50에서 100만원 정도 벌 수 있게 해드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블로그는 체험단, 기자단으로 수익화하는 것만 생각하실 텐데요. 이런 것들은 능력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제자리에 머물기만 합니다. 그렇기에 돈을 어느 정도 벌어도 그 이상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AI를 사용한 글쓰기를 통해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서 이것만 된다면 무자본으로 누구나 빠르게 수익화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수강생분은 50대이신데 과연 이번 수강생분이 얼마나 빨리 돈을 벌 수 있을지, AI를 활용할 수 있을지 걱정 반 기대 반이 되는데 최대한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맞춤 커리큘럼으로 최대한 빠르게 수익이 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 첫 강의 너무 기대되고 떨리는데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컨설팅은 원고 부업인데요. 원고 부업은 클라이언트나 광고주가 원하는 주제에 글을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할 수 있으며 빠르게 수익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원고 글 하나당 10,000원, 1300자 해가지고 10,000원이고 그다음에 한 달에 20개씩 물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입금해드렸습니다. 들어왔나요? 확인 한번.
보냈다고 하세요.
첫날에 바로 오더 플러스 한 달 물량까지.
첫날에 바로 오더를. 그러니까요.
네, 어차피 여기 잘하면 더 많이 주시거든요.
어, 최고죠. <laughs> 짱이에요.
아, 오늘 바로 돈 버실 줄은 몰랐구나.
그렇죠. 그냥 연습하고만 그냥 갈 줄 알았죠.
제가 바로 수익 나게 해드려야겠다 싶어서.
감사합니다.
네, 돈 벌려고 하셨는데 돈 벌어야죠.
네.
저는 50대 주부고요. 경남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센세이션하다고 해야 되나? 글을 쓴다는 게 굉장히 어렵게만 생각을 했는데 또 새로운 방법으로도 글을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 신기했어요.
한 3, 4년 전부터 계속 뭔가를 찾고는 있었는데 유튜브나 오프라인 교육에 참석을 했는데 딱히 이거다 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잘 없더라고요. 근데 무료 강의 때 딱 듣는 순간 아, 이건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바로 교육을 신청하게 되었어요. 그분들은 그분들이 하시는 수준에서 가르쳐 주셨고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할 수 없는 초보 입장에서 수업을 진행을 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잘 따라갈 수 있었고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제 문제에 대해서도 짚어주셨기 때문에 문제를 다 잘 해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최상인 것 같아요. 아예 그 글을 쓸 수 없는 사람이 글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언제나 도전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난이도는 굉장히 낮았던 것 같은데 정말 글을 전혀 써보지 않았던 사람도 글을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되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하자마자 수익이 났어요. 신기했죠? 전혀 제가 상상을 못했는데 바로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네, 엄청 빠르게 나왔어요. 글 하나에 10,000원 수익이 생겼거든요. 주에 5건 정도 해서 한 달에 보통 한 20만 원 정도는 지금은 될 것 같은데 계속 더 노력해가지고 더 수익을 올려야죠. 한 2, 300 정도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시간이 이제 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좀 더 숙달되면 10분의 1로 줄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께서 이제 맥을 짚어주셨기 때문에 혼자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수업이 끝나고 나서 목표는 제 블로그를 이제 브랜딩하는 작업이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 이게 가능할까? 아니면 나도 뭔가 하고 싶은데 할 만한 게 있을까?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마시고 이 부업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첫 강의를 진행했는데요. 첫 강의다 보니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아서 정신이 없었는데요. 첫 수강생분이 50대고 AI를 처음 사용하시는 거다 보니까 잘 따라오실까 하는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챗GPT 사용법을 쉽게 익히시고 바로 글까지 쓰셔서 교육 당일날 10,000원이라는 수익을 바로 내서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 아예 AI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 신청해 주셔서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실습 위주, 수익화 위주로 하다 보니 생각보다 결과가 빨리 나온 것 같아서 첫 강의 치고는 만족스러운 결과인 것 같아요. 이번에 AI를 이용한 원고 쓰는 법, 글 구조 잡는 법, 프롬프트 입력 방법 등 모르는 부분을 차근차근히 단계별로 알려드리니 이해를 바로바로 하시고 그대로 수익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번 컨설팅은 저한테도 큰 배움이 된 것 같고 수강생 분께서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피드백 드리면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도록 목표 이루실 때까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